안녕하십니까, 야매아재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저는 이제 신축 상가 인테리어를 많이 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요즘에 거의 일이 없다가 이제 신축 이제 빌라 일하고 이런 거 저런 거 같이 하게 되면서 유튜브 영상도 같이 한번 찍어볼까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켰어요. 이제 인테리어라 함은 이제 고객분들이 가장 궁금한 게 견적에 대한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견적이란 게 굉장히 민감한 게 경기도랑 이제 서울 위주의 인테리어 업체가 아마 10,000개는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요. 이 10,000개 업체 사장님들이 다 저랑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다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욕을 먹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부분에서도 이제 트렌드란 게 존재를 해요. 외벽 공사라 그러면은 이제 옛날에는 돌을 많이 붙였는데 요즘은 또 다시 파벽을 많이 붙이기도 시작하고, 이제 내부를 나무로 예전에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이제 페인트를 예쁘게 시공한다거나 아크릴 보드를 가지고 시공을 한다거나 이런 형태로 많이 진행을 하고, 그런 것처럼 이제 견적도 트렌드가 있어요. 옛날에는 평당 공사를 많이 진행을 했다 그러면 요즘에는 좀 세분화되어 있는 견적서를 가지고 이제 고객과 미팅하는, 이제 견적을 했을 때 좀 세분화 시켜 놓은 견적서를 가지고 고객과 이야기를 많이 요즘을 해요. 지금 영상 속에 제가 잠깐 띄워볼게요. 이거는 이제 작년에 제가 사용했던 견적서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래끼랑 투바이라든지 이렇게 인건비라든지 목수가 몇 명 들어오고 페인트가 몇 명 들어오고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요즘에는 고객들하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옛날에는 고객들도 인테리어 관련해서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몰랐죠. 정말 미장을 얼마나 해서 몇 명이 들어가고 이런 걸 몰랐는데 요즘에는 인터넷이 너무 발달하다 보니까 인테리어를 하기 전에 고객들이 미리 다 알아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같은 업자들도 거짓말하기가 쉽지 않고 사기치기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들하고 오히려 좀 더 터놓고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이제 좀 고객과 신뢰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세분화되어 있는 그런 견적서를 가지고 요즘에는 고객하고 미팅을 합니다. 평당 견적하고, 평당 견적이 꼭 안 된다, 나쁘다 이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견적서에 이제 세분화되어 있는 이런 견적서를 왜 조금 더 고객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하냐면, 평당 견적이란 거는 이제 마감재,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골조를 세울 때 이제 콘크리트로 골조를 세웠어요. 콘크리트는 항상 똑같아요. 요즘에 레미콘 불러가지고 이제 레미콘 회사에서 콘크리트 갖고 오는 거 펌프카로 부어가지고 철근 이제 도면상에 들어가 있는 뭐 13mm, 15mm 뭐 이런 21mm 이런 철근 가지고 기초 치고 기둥 세우고 뭐 세우고 뭐 세우고 똑같이 들어가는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마감재가 문제예요. 마감재가. 예를 들어서 미장해가지고 페인트를 간단하게 칠했다. 그러면은 나름 저렴한 금액에 이제 시공비가 나오는데, 뭐 미장하고 타일을 붙인다든지, 타일 붙이면 또 매지 넣는 사람 와야 될 거고, 또 파벽을 붙이고 나서 파벽 붙이고 매지 넣는 사람이 와야 될 거고, 이러면은 또 페인트에 비해서는 높은 단가를 유지하는 이런 타일이나 이제 이런 것들은 처음에 평당 단가를 정했을 때 오차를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업자가 페인트 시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평당 단가를 잡았다 하면 이제 평당 단가를 잡았다라고 하면 타일이나 이런 걸로 시공을 한다, 이제 시공을 원하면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업자 입장에서는 원래 이득 볼 수 있었던 거를 덜 봐야 되고, 또는 손해를 봐야 되고, 그다음에 고객의 입장에서는 페인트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타일이라든지 이런 아크릴 보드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마감을 하기를 원하고, 그러다 보니까 티격이 생길 수밖에 없고, 이제 업자 입장에서도 벌어들이는 수익금의 이제 차이, 내가 원래 이 공사를 시공을 하고 얼마 정도의 수익금이 생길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지만 그와 반대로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그 금액보다 적은 금액의 수익금이 생길 수도 있죠. 그러면은 업자와 고객은 당연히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는 이런 견적서를 통해서 견적을 받게 되면 그래도 그런 오차를 굉장히 많이 잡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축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도면을 가지고 요즘에는 많이 시공을 들어가는데, 뭐 예를 들어서 1층에 뭐 페인트를 시공을 하고 2층에 타일을 붙이고 계단실도 타일 붙이고 뭐 바닥에는 돌을 깔고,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 뭐 이런 형태로 고객이 원하는 거를 미리 다 확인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돌 몇 장, 타일 몇 박스, 인건비 얼마 이런 식으로 세분화적으로 견적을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아까 평당 견적과는 오차의 범위가 굉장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고객한테서도 신뢰를 받을 수가 있고, 반대로 저 같은 경우도 손해를 많이 보지 않고, 또는 수익금, 제가 생각했던 그 수익금과 오차를 심하게 생기지 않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뭐 아직도 평당 견적이나 이런 걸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래도 이런 오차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오차라든지 고객의 신뢰라든지 고객의 그 공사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이제 좀 세분화된 견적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또 반대로 저 같은 경우도 원룸 한 칸 공사, 이렇게 적은 소규모 단위, 이제 1,000만 원 미만 정도의 단위 공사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가면은 이제 평당으로 때리지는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다래끼 몇 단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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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이제 그 자리에서 바로 이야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적은 공사들 같은 경우는. 왜냐면은 원룸이라고 뭐 예를 들어서 상상을 해보고 뭐 방이 3평이면 천장이 무너져. 엊그저께 제가 천장이 무너졌던 원룸 공사를 했어요. 다른 업체에서 시공을 했는데 천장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래갖고 천장을 철거를 하고 그 천장에 상을 다시 치고 천장에 합판 마감하고 도배하고 다음에 화장실 물 새는 거 방수 다시 잡고, 이렇게 적은 공사들은 제가 그 자리에서 30분 안에 견적을 내드릴 수가 있는데, 신축이라든지 아니면 아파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현장에서 견적을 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제 뭐 적게는 하루가 걸리는 그런 견적들도 있을 것이고, 많게는 3일이 걸리는 견적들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뭐 조금 노후화된 아파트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샤시, 뭐 즉 이야기하면 바깥에 저희가 이제 열고 닫는 뭐 그런 창틀이라든지, 뭐 제가 인테리어 업종을 하고 있지만 모든 금액을 다 확인하고 알고 있는 건 아니라서 뭐 페인트 사장님한테도 도면이라든지 제가 간이로 그린 거, 이제 예를 들어서 15m, 10m에 방이 몇 개 있고 주방 자리가 여기고 주방은 사이즈가 이만하고 화장실은 이만하고 간이 도면을 그려서 이걸 페인트라든지 타일이라든지 샤시, 미장 뭐 이런 사람들한테도 견적을 받고 금액 물어보고 이 정도의 금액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한 걸 종합해서 고객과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적게는 하루, 많게는 3일 정도도 걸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뭐 저 같은 경우는 5일 이상 아니면 아예 못 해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긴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일이 조금 많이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문의 들어오는 거 다 못 해드리고는 있는데, 그래서 견적을 봤을 때 이제 금액 단위 자체가 크게 되면 그 자리에서 견적을 내주시는, 이제 뭐 진짜로 모든 금액을 다 확인하고 알고 계셔가지고 그 자리에서 금액을 뭐 견적을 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 자리에서 견적을 내주시는 분들은 조금 제 채널 이름처럼 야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조금 해요. 그리고 이제 세분화되어 있는 견적서들을 이제 5군데에서 보통 한 2군데 정도는 세분화되어 있는 요즘에 견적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이제 조금 젊은 연령층, 이 30대라든지 40대 이제 인테리어 관련 업체 사장님들은 세분화되어 있는 견적을 좀 주실 수도 있는데, 이제 뭐 아마 주실 거예요. 요즘에 다들 그렇게 많이 해요. 제 주변에 있는 분들도, 저도 요즘에 페인트 사장님한테 이거 견적 좀 주세요 그러면 옛날에는 150만 원이야 이랬는데 요즘에 제가 그러면 안 하거든요. 그걸 알아가지고 뭐 페인트 몇 말 들어가고 뭐 퍼티, 뭐 외부용 퍼티, 내부용 퍼티 얼마 들어가고 아줌마 인건비, 자기 인건비, 그다음에 회사 인건비 뭐 이런 것들 다 세분화돼서 주시는데, 그런 것처럼 요즘에 세분화 주시는 사장님들끼리도 당연히 견적이 틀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저는 회사 마진을 15%를 받아요. 그 다음에 VAT 당연히 부가세를 별도로 받고. 왜냐면 저는 현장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제가 이 현장 하루에 가서 22만원, 24만원 받고 일하는 게 아니고 저는 관리를 많이 해요. 여러 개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아침부터 저녁까지 돌아다니다 보니까 저는 일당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거기에서. 그래서 저는 회사의 수익금을 받고 이제 인테리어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회사는 10%만 받을 수도 있고 어떤 회사는 7%, 8% 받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저런 거 종합적으로 받는데, 이 내용 중에서도 또 뭐가 틀릴 수가 있냐면, 가장 쉽게 목수 일을 생각을 하면 천장 댄조, 이제 천장을 원래 콘크리트 상태에서 뭐 이제 2400, 보통 2400이나 2380 정도 많이 하는데 천장에 합판을 대죠. 그거를 이제 뭐 어떤 사람은 목수가 3일 1일이 걸린다고 가정을 할 수도 있고, 저는 4일 1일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사장님은 5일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모두가 다 다른 견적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왜 다르냐면 대충 보면 알아요. 목수가 와서 둘이 3일 두드리면 된다 이렇게. 근데 3일로 빠듯하게 업자들은 절대 잡지 않아요. 왜냐면 3일로 빠듯하게 잡았는데 누군가 다치거나 공정이 잘못되고 또는 그 목수를 불렀는데 목수가 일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거나 이랬을 때 4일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제가 고객한테 드린 이 견적서가 이 정도 금액인데 목수가 와서 일을 하루 추가했다고 추가 금액을 달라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그거는 계약 자체가 잘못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업자 입장에서는 손해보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여유를 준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누구는 하루를 이제 20만 원을 여유를 줄 수도 있고, 누구는 30만 원을 여유를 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100만 원의 여유를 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경우에 금액에 따라 이제 금액, 아니 이제 그 견적의 차이가 심하게 발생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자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견적의 차이가 아마 심하게 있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 루바는 제가 전에 현장에서 몇 군데 이 루바를 꼭 열풍 본 것처럼 저희 루바만 치고 다닐 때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짜투리들 남은 거 가지고 저희 이제 놀이터를 이렇게 붙였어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길이 이제 총 길이, 벽 길이를 재가지고 루바가 몇 개 들어가고 오차가 뭐 얼마고 해서 뭐 한 단이라든지, 이건 방이 작으니까 한 단까지도 필요 없는데 뭐 그렇게 뭐 책정을 하면 자재는 거의 100% 맞게끔 떨어지게끔, 굳이 뭐 자재 자르다가 뭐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경우가 아니면 거의 100% 맞게끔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통 보면 인건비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차가 생기는데, 전에 어떤 유튜브 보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견적서를 받고 나서 이 사람이 거기 가서 일을 하는지, 예를 들어서 목수가 혼자서 3일 일을 해야 되는데 3일 일을 다 하는지 체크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건 옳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왜 그러냐면 제가 드린 견적서, 아까 그런 오차 부분에 대해서 생겼던 그런 견적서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 사람은 뭐 510만 원, 저는 500만 원에서 제거 500만 원에 이제 결정을 하셔서 이제 저랑 뭐 신뢰도가 쌓여서 저한테 이제 일을 맡기셨는데, 그 인건비가 남는다고 해서 이제 결국 저를 선정했던 이유가 금액과 신뢰와 이런 것들인데, 그 금액이 남는다라고 해서 저한테 그 금액을 돌려달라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봤을 때 맞지는 않는 것 같고, 차라리 이렇게 대강 봤을 때 아 그래도 이 사람 돈 많이 벌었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서비스 겸사, 이제 저 같은 경우 목수니까 뭐 가구라든지 침대라든지 뭐 몇백 남으면 몇백이 추가로 남았을 경우 뭐 침대라든지 이런 거 짜달라면 요즘에 침대 짜는 거 이제 뭐 어렵지 않거든요. 침대라든지 이런 걸 하나 짜달라든지 이런 식으로 서비스 형태로 바라는 게 오히려 옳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10만 원과 500만 원의 견적으로 제가 500만 원 조금 더 저렴해서 저를 선택을 하셨는데, 이렇게 세분화되어 있는 견적 중에서도 이제 견적을 받다 보면 지금도 그런 현장 제가 손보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너무 저렴한 걸 선택을 하셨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제가 봤을 때는 20대 업자라는 거 보니까 현장 경험이 많지 않아 가지고 견적을 너무 적게 잡은 거예요. 그래서 막상 일을 하다 보니까 금액이 계속 더 추가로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집주인이고 이제 건물주인이고 결국 고객한테 돈을 더 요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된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당연히 고객 입장에서도 기분도 안 좋고 그럴 수 있겠죠. 이제 그렇다 보니까 너무 금액적인 것만 보시지 말고 이제 그분하고 신뢰도, 그 업체가 그동안 공사를 어떤 공사들을 했었는지, 이 인테리어 사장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도 다 주 종목이 있어요. 목수라든지 페인트라든지 뭐 아니면 타일이라든지 주 종목이 있는데 이 사장님의 주 종목이 어떤 건지 또는 사무실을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보고 그 사람의 신뢰도를 보고 이제 그 고객과의 당연히 신뢰도를 보고 고객도 인테리어 업자에 대한 신뢰도를 보고 그 업자를 선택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견적에 대한 이야기를 이걸로 마무리해지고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인테리어 업체, 그러니까 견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견적의 금액 차이도 분명히 중요하고 가장 저렴한 걸 하는 것도 좋겠지만 어떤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느냐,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이제 방법보다 이 방법이라 하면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맞다라고 하지만 어떤 업체를 선정하는 게 좋을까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